화 라면으로 초간단 아부라소바를 맹글었더니 이거 완전히 미쳤습니다. 먼저 매운 라면 하나를 준비해줍니다. 인자 팬에 구워 먹기에도 삶아 먹기에도 애매한 삼겹살을 200g 소량만 올려준 뒤에 소금 간만 살짝 해주고 앞뒤로 노릿하게 구워줍니다.
찌글찌글.
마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면 좋겠죠잉. 인자 설탕 반 스푼과 진간장 한 스푼을 둘러준 뒤에 양념을 기름에 태워주면서 삼겹살 겉면에 간장 향을 더해줍니다. 인자 삼겹살은 빼주고 남은 기름은 치킨 타올로 깨끗하게 닦아줍니다.
꼬끼요.
여기에 적당히 물을 부어준 뒤에 면과 건더기 스프를 넣고 면을 익혀주시면 됩니다.
콸콸콸. 보글보글.
다 됐으면 면을 빼주고 라면 스프 반 스푼과 진간장 반 스푼, 설탕 반 스푼, 참기름을 한 스푼 넣고 골고루 섞어준 뒤에 대파나 쪽파도 듬뿍 뿌려주고 미리 구워서 빼둔 삼겹살도 올려주고 물 한 컵에 계란 하나를 넣고 노른자를 한번 찔러준 뒤에 전자레인지 1분 30초 돌려 초간단 수란을 만들어준 뒤 올려주고 마 삼겹살에 불향을 살짝 더해줘도 좋습니다. 후추까지 한번 흩뿌려주면 방구석에서 만드는 야매 아부라소바가 완성됩니다. 이거 좀 색다른 맛이 상당히 재밌으니 꼭 한번 드셔보시길 바랍니다.